안녕하세요. 오늘의 명상은 명상은 현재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명상을 잘하기 위해서 특정한 자세나 기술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몸과 마음의 잡음을 없애고 영혼의 목소리에 더욱 민감해지기 위해서는 육체와 정신의 수련이 필요합니다. 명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바로 이 순간에 몰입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망상이나 미래의 걱정을 내려놓고 현재에 집중하는 수련법으로 절명상을 추천합니다. 저는 절명상을 성실함의 명상이라고 부릅니다. 절을 열심히 하다 보면 성실성의 본질을 깨닫게 됩니다. 절명상에는 온 우주와 하나가 되는 동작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두 손을 벌리면 하늘의 기운에 닿고 허리를 구부려 바닥에 상체를 누이면 대지의 기운과 하나가 됩니다. 절명상을 하게 되면 허리가 강해지고 단전에 따뜻한 기운이 들어섭니다. 몸과 마음의 잡음이 사라집니다. 양 손바닥을 가슴 앞에 합장하고 양손이 머리 위에서 마주 닿을 때까지 크게 원을 그리면서 내려옵니다. 상체를 앞으로 숙이고 발끝이 바닥에 닿도록 무릎을 굽히면서 앉습니다. 손을 합장하면서 천천히 일어납니다. 호흡과 동작에 집중합니다. 잡념이 사라지고 오직 현재만이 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